구독, 좋아요, 댓글에 이메일 남겨주신 후에 문화상품권 받아가세요.
안녕하세요 님들, 승이가 심심해 승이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이제 이번 화면에 보이시는 이 편에서 LOD를 그냥 아주 싹 쓸어 가셨던 그분이 또 대리를 맡겨주셨습니다. 오늘은 이제 로얄스타일 130개 10세트 가격으로 치면 28만 6천원 어치를 맡겨주셨는데요. 그러면 한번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두 세트는 빠르게 가보도록 할게요. 제가 원래 빠르게 까는 거 좋아하니까 두 세트를 빠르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장비창을 좀 비워놨고요. 바로 가볼게요. 4개, 5개. 한번 노란 줄을 먼저 확인해 볼까요? 노란 줄 과연? 벚꽃우비, 벚꽃 우산. 일단 2개 나왔어요. 맞나? 우선은 2개고요. 장비창을 확인해 봅시다. 짠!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첫 번째 두 세트 스라벨 좋아요. 구독! 데니모스티 나왔고요. 그 다음 거 별수정 마라벨 하이오완이죠. 달팽이집 애매합니다. 별수정. 자, 천천히 까니까 좀 위험한데요. 하트 선글라스. 별수정. 별수정 폭탄인데 오늘. 비숑 신발. 여로도 좋죠. 벚꽃 장화 스라벨 나와주고요. 다음 거 파깅스 페이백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아이템. 메가폰 나와주고요. 비숑 모자. 비숑 모자. 비숑 파티죠. 달팽이집. 아, 이번 거 조금 망했는데요. 스라벨이 하나만 나왔어요. 자, 두 개씩만 뜨면 될 것 같은데 한번 여기서 세 개 뜨면 평균 회귀 되는 거거든요. 가볼게요. 가자. 메가폰. 메가폰. 오, 캔디캡 모자 나왔어요. 바니 마커펜. 비숑 팡팡. 벚꽃 말풍선 교환권. 달팽이집. 하나만 더 나와줘야 되는데 일단 오, 꽃비 스라벨 망토 좋아요. 두 개 나왔죠. 갑니다. 삼둥이 도래정령. 비숑비숑에. 오, 벚꽃 장화 3개째. 벚꽃 말풍선 반지. 메가폰. 방금 한 개 나온 거 이번에 3개 나와서 평균 내기 했죠. 그럼 일단 다 한번 넣어놓을게요. 캐시샵에. 구독 한번 까볼게요. 천천히 또 가자. 메가폰 나와주고요.
비숑 동동, 말풍선, 명찰 반지, 벚꽃 장화, 스라벨 한번 신발 나와주고요. 삼둥이 도래 정령, 데니무드티, 메이플 뉴스 메가폰, 비숑 코트, 이거 노란 줄이죠? 노란 줄 한번 나와줍니다. 파깅스 페이백입니다. 비숑 장갑, 바니 스냅백 나쁘지 않아요. 벚꽃 캔디캡 스라벨 2개 좋아요. 지금 계속 평균 4개 하고 있어요. 평균 스라벨 2개. 자, 그러면 다음 세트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오, 꽃비 시작하자마자 스라벨 망토가 나와주고요. 도래 정령, 비숑비숑의 의자 나왔습니다. 메가폰, 캐시 2개, 3개, 2개의 바니 스냅백, 바니 스냅백, 오 좋아요. 모자도 좋죠? 말풍선 반지, 바니 스냅백, 비숑 모자, 미드나잇 립, 저건 페이백입니다. 바니 마커펜 나와주고요. 바니 농구복 나와주고요. 파깅스, 아 이번에 하나 나왔네요. 꽃비 하나 나와줍니다. 시작이었는데 시작이 끝이었어. 자, 바니 모자가 진짜 많이 나왔네요. 자, 그러면 다음 세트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바니 세트가 이번에 좀 많이 나왔어요. 바니 모자는 어차피 나중에 비싸질 게 너무 눈에 보이죠? 자, 그럼 다음 세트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바니 모자 좋아요. 묶이셔야 됩니다. 페이백 아니에요. 비숑 동동, 보글보글 시월드 메가폰, 삼둥이 도래 정령, 별수정, 크리스탈 샤인 좋구요. 파깅스 페이백입니다. 마커펜 애매해요. 스카우터 욕해도 됩니다. 메가폰, 아 불안한데. 달팽이집, 비숑 장갑. 아 잠깐만, 일단 집어넣고 올게요. 구독 아까 못 간 2개 까볼게요. 비숑비숑 의자, 비숑 장갑 하나. 여기다. 여기서 한번 운 좀 빨아먹어 봅시다. 지금 캐시가 좀 많이 나오긴 했는데, 자, 이 3개 세트에서 한 두세, 세 개씩만 뜨면 본전 돼요. 3개씩만, 여기서 3개씩만 뜨면 됩니다. 자, 첫 번째 명찰 반지. 벚꽃 우비 좋아요. 스라벨 옷이죠. 벚꽃 명찰 반지. 공이 좋아요. 공이 15개면 괜찮죠. 미드나잇 립 페이백, 스카우터 욕해도 됩니다. 메이플 뉴스 메가폰, 비숑 팡팡. 아, 6개 중에 2개가 나와야 되는데 나올 수 있어요, 충분히. 오, 캔디캡. 그렇죠. 나올 수 있다 했어요. 비숑 동동, 비숑 모자, 비숑 동동, 비숑 모자냐 설마? 미드나잇 립 페이백입니다. 동동이 나왔죠. 아, 이번에 두 개 괜찮아요. 여기서 세 개 나와주면 되거든요. 이 한 세트에서 세 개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갑니다. 보글보글 시월드 메가폰, 말풍선 반지, 시월드 메가폰, 큐티 와이어 머리띠, 비숑 신발, 마커펜. 아, 칸이 조금 모자란데 한번 까봅시다. 자, 캐시 안 나오고요. 하나, 둘, 봅시다. 좋아요. 캐시 안 나오고 있죠. 하나, 칸 꽉 찼나 보다. 확인해 봅시다. 노란 줄 하나도 안 나왔는데요. 그러면 장비는 과연? 오! 뽀삐, 캔디캡, 캔디캡 이렇게 나온 거죠? 3개? 맞죠? 3개. 좋아요. 3개. 구독. 자, 가리고 까볼게요. 3개. 장비, 장비, 장비. 과연? 노란 줄 없고요. 확인? 아이씨. 끝발이 스카우터네. 있을지 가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피스부터 가볼게요. 일단 가려주고요. 그러니까 맞죠, 맞죠? 신발은 남자? 오케이, 오케이. 신발은 남자 걸로 해드릴게요. 그럼 신발은 나중에 남자 걸로 일단 갑시다. 새로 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갑니다. 첫 번째 피스. 일단 마라벨은 아니고요. 소리를 끄도록 할게요. 소리가 스포가 될 수 있으니까 한번 봅시다. 장비 반짝이네요. 레드라벨이다. 산란 강아지 풀. 요거는 다시 재료로 쓰겠고, 두 번째 갈게요. 자, 소리를 껐으니까 이제 피스 두 번째 피스 가볼게요. 자, 절대로 스포는 금지. 아, 장비 반짝이는데요. 움직이지 않는 거 보니까 레드라벨입니다. 수정지휘봉 재료로 넣을게요. 마지막 무기 한 번 더. 자, 꽃비 들어가고 가봅시다. 갑니다.
가자, 레전드 뽑아보자. 레전드 가자, 제발. 느낌이 좋아. 느낌이 좋은데? 아, 장비 반짝이는데. 움직여라, 움직여라. 아, 레드라벨이다. 파도검 이쁘긴 한데 돌리시겠죠? 오래 묵히셔야 되니까. 모자 한번 가볼게요. 무기 전부 다시? 전부 다 돌리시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그럼 모자 한번 가볼게요. 모자, 빰. 모자도 이쁜 거 많거든요? 장비 반짝이고요. 안 움직이는 거 보니까 레드라벨이죠? 수호기사 모자 이거 묵히세요. 이거는 돌리지 마세요. 수호기사 모자 이번에 들어가는데 이뻐요, 이거. 저도 이거 뽑으려고 이제 피스 엄청 할 거거든요. 이건 돌리지 마세요. 차라리 이거를 한번 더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거는 제가 진짜 묵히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망토 한번 가볼게요. 자, 망토 한번 갑시다. 저거는 묵히시길 바랄게요. 진짜 이쁘거든요. 자, 그러면 한번 가볼게요. 갑니다. 망토 중요하죠? 태엽날개 같은 게 차라리 나올 거면 차라리 태엽날개. 장비 반짝이고요. 안 움직이니까 레드라벨이죠? 등화연가 이건 갈아야죠. 이건 무조건 갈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본격적인 피스죠. 본 피스 가볼게요. 자, 레드라벨 이제 중요합니다. 이제 똥이냐 대박이냐가 여기서 결정이 나는 거라서 가볼게요. 자, 제발. 아, 뭐야. 아, 너무 늦게 꼈다. 이거 장비 반짝이었거든요. 아, 이거 무조건 마라벨이어야 되는데. 그러면 천천히 움직여라, 제발. 천천히, 천천히. 아, 너무 빨라. 너무 빠르면 블랙라벨이죠? 조졌다. <clears throat> 안 한 겁니다, 여러분. 저건 한 게 아니에요. 우리 못 봤습니다. 예, 자, 첫 번째 무기 피스 한번 가볼 건데요. 자, 첫 번째부터 대박이 나면 정말 좋을 텐데. 과연 우리 첫 번째 무기 피스 레드라벨 이제 대박 아니면 쪽박이거든요. 한번 <laughs> 가보도록 할게요. 쇼기님, 시부리모님 어서오세요. 자, 갑니다. 첫 번째 무기 피스 go.
가자. 가자. 첫 번째 무기 피스 중요하거든요. 장비 반짝이고요. 느낌이 이거 블랙라벨인데? 제발 마라벨이어라. 아, 너무 빨리 움직여. 소원가드 크로스백. 오, 다행이다. 요건 괜찮아요. 요거는 이쁘거든요. 이게 아기오리 크로스백 조금 두꺼운 버전이라고 하면 돼요. 이거는 이뻐요. 이뻐서 괜찮아. 저거는 본척으로 해도 돼. 자, 그러면 아니에요. 아직 많이 남았어요. 아직 많이 남았어요. 괜찮아요. 갑니다. 마라벨 확률이 확실히 낮긴 하죠. 갑니다. 파도검 제발 뽑아보자. 진짜로 제발요. 아, 장비 반짝인다 이거. 느낌이 이거 마라벨이다. 느낌이 마라벨이야. 천천히 움직이죠. 오케이, 마라벨 뽑았다. 씨. 우씨, 무기 마라벨 이뻐요. 피해 서약이랑 그림자검 합치면 이게 나올 거예요 아마. <laughs> 와, 씨. 하지만 3개월 마력. 3개월 마력은 조금 실망스럽지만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일단은 뽑아놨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후, 가자. 저거는 존버 타면 돼요. <laughs> 기간이랑 마력이 조금 아쉽지만 존버 타면 됩니다. 자, 이번에 망토가 진짜 중요해요. 망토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망토 감게요. 망토. 제발. 망토는 블랙라벨 태엄날개 아니면 블랙라벨 전부 다 똥이고요. 마라벨 나오면 좀 좋고 해쿠 나오면 대박. 일단 장비반짝 해쿠는 아니고요. 이거 마라벨이어야 된다. 제발. 아, 못 보겠어. 떨려. 아, 좀 빠르게 움직이는데? 자, 여러분, 이제 무기 피스만 해봤는데요. 모자 한번 해봤고 이제 여명의 빛이랑 수호기사 모자를 뽑았네요. 와, 괜찮은데요? 자, 그러면 <laughs> 이제 신발 피스는 남캐로 해볼 건데요. 그럼 한번 남캐로 한번 가서 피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망토 왠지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가봅시다. 캐시 지금 반짝이 힘을 알려주고 있는데 과연 이번에는 알려줘야죠, 진짜로. 너의 길은 해쿠다. 너의 길은 해쿠다. 가자, 확인해보자. 해쿠? 스스 해쿠 가야지 한번. 아, 장비 반짝이는데요. 안 움직이면 레드라벨. 네, 안 움직였죠? 이건 이쁜데 어차피 이거는 오래 묵히셔야 되니까 당연히 가시겠고. 오케이, 갈아버립시다. 자, 캔디캡 넣고요. 이젠 런 따윈 없다. 진지하게 가야 돼. 후, 갑니다. 소비로 돌려놓고 갑니다, 여러분. 짠, 돌렸다. 돌렸다. 아, 캐시 아니고 장비 반짝이죠? 이거 잠깐 조졌는데? 이거 블랙라벨인데 어떡하죠? 조졌다. 어? 구독! 신발 피스 한번 가볼게요. 중요하죠, 신발은. 그만큼 비싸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 돌렸어요. 과연 이 신발은 운명이 어떻게 될지. 일단 장비 반짝이고요. 안 움직인 거 보니까 레드라벨이에요. 진실의 발걸음. 신발은 레드라벨이 시작이죠. 자, 가봅시다. 제발. 이게 진짜 잘 나와줘야 되는데. 신발 진짜 비싸거든요. 거의 9억에서 10억대라서 잘 나와줘야 됩니다. 제발 갑니다. 고! 했다. 제발. 여러분 돌렸어요, 신발. 런 각이라뇨, 무슨 소리십니까? 어? 이거 캐시 반짝이는 것 같은데? 헉! 나왔다. 헤어 쿠폰. 오! 드디어 보는구나, 해쿠야. 와, 이분 해쿠 그래도 있으시네, 운이. 와, 해쿠 나이스. 와, 해쿠 봤다. 나이스. 무결, 안개 무결 진짜 이쁘거든요, 여러분. 여러분, 런 없습니다. 와. 솔직히 지금 26분 보고 계시는데 헤어 쿠폰 나올 거라고 생각한 분 진짜 한 분도 없을걸요? 그죠? 그래서 진짜 가쁜 헤어다. 신발에서 헤어가 나왔네. 저는 마라벨 신발 나올 것 같았거든요. 와, 근데 헤어가 떠버리네. 와, 나이스다. 오, 다행이다. Good good. 그러면 오늘은 7세트 추가 충전이니까 빠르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보다 빠르게가 재밌잖아요.